또이또이 TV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도이입니다. 짜잔! 오늘은요, 요거 냉면이죠. 물냉면, 비냉면. 그냥 냉면 아니고요. 엄청 요즘 유명했죠. 핫했죠. 요 송주 불냉면입니다. <laughs> 이게 너무 맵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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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문이 많이 나가지고 도대체 얼마나 맵길래 저렇게 다들 끔찍해하지? 되게 힘들어 보이는데 되게 궁금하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거 인터넷 구매하는데도 되게 힘들었어요. 계속 품절 품절 품절이더라고요. 매일매일 들어가서 확인해 보니까 결국 딱 구매 뜨자마자 다행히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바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. 일단 이쪽은 물냉면, 이쪽이 제가 매운 양념만 넣었어요. 겁도 없이. 그래서 매운 양념만 넣은 요거 한번 비벼볼게요.
제가 좀 오버한 것 같죠? <laughs> 너무 많이 맵게 매운 것 한 것 같긴 한데, 아주 매운 양념장의 그 다대기? 이 매운 소스는 굉장히 약간 더 되게 걸쭉한 느낌이에요. 그래서 생김새도 좀 무섭게 <laughs> 막 보이고요. 그 고춧가루 빻을 때 그런 냄새 나는데. 고춧가루 냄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맵다. 아, 근데 새콤한 맛이 진짜 1도 없어요. 아, 그냥 매워요. 아, 내가 너무, 너무 이렇게 너무 비주얼이 맛이 없게 됐어. 매워요. 근데 맛있게 매운 게 아니고 그냥 아프게 매워요. 무채 있죠? 무쌈. 무쌈채를 넣었거든요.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이거 심각하게 아프게 매운데? 근데 양념이 너무 없어가지고 전 여기다가 일반 양념장을 좀 넣을게요. 불냉면 같이 먹어줘야 돼요. 아, 난 더 넣을 수 있을 것 같아. 양념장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. 안 비벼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매운 양념장을 그래, 이만큼 넣어보자. 난 할 수 있어. 지금 총 비율을 한 8대2 정도 들어갔나? 7대3에서 8대2 정도? 이제 약간 비빔이 양념이 제대로죠?
아, 맵네. 아, 온다. 아, 온다, 온다, 온다. 아, 시원해. 아, 비주얼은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. 아, 저 매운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, 아까보단 좀 나은 것 같아요. 느낌이. 좀 가라앉았어. 아, 제가 원래 물냉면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오늘따라 이렇게 먹고 싶네. 아, 점점 와. 아, 이게 여파가 먹을 때는 되게 자신감 넘치거든요. 먹을 때. 괜찮은데? 이 정도 괜찮은데? 먹었어요. 아, 근데 그 뒤에 물냉면을 먹는데, 아, 이게 먹었던 게 이제 올라오는 거예요. 갑자기 후 여파로 빵! 와, 여기가 열이 막, 더워. 근데 좀 가라앉았어요.
<coughs> 이제 배가 아프다. 이제 배가 아파요. 저 진짜 배가 아프네요. 아, 이거 연기가 아니고, 진짜 아프다. 저 근데 웬만한 매운 거 잘 먹거든요? 얘는, 아, 진짜 아파요. 위가 아파. 그래서 아파요. 아, 근데 막 울고 싶을 정도로 아파. 아, 내가 뭐 먹고 울게 생겼어. 아, 씨. 제가 원래 눈물이 많거든요. 아, 저 냉면 먹다 울겠어. 아, 제가 이거를 정말 죄송해요. 제가 진짜 이걸 다 먹으려고 했거든요. 아, 근데 이렇게 어쨌든 좀 남게 됐어요. 더 이상 못 먹겠어요. 제가 지금 배가 너무 아파요. 그래서 다 못 먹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죄송합니다. 저도 증명했네요. 너무 맵네요. 송주불냉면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좀 조심해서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과하게 많이 타서 드시지 말고 조금 조금씩 추가 한 번씩 해보세요. 그리고 약간 새콤한 맛은 별 없어요. 그냥 맵거든요. 그러니까 새콤한 맛이 없으니까 저처럼 쌈무, 이런 무채 그런 거랑 같이 좀 상큼한 거 식초 넣어서 먹거나 이렇게 해서 먹으면 입맛에 맞게 맞춰서 먹으면 잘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이만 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, 다음 리뷰, 다음 먹방에서 또 만나요. 여러분, 그러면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. 안녕. 신전, 네. 송주불냉면. 여러분, 영상 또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의 말씀을, 아, 뭐라는 거지? 여러분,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, No no no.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, 그리고 구독, 아, 배 아파. 아, 배가 너무 아프다. 어떡하지? 마무리. 말이 안 나. 너무 아파. 아, 너무 아프다. 아, 너무 아파. 와, 이건 매운 게 아니고 아파. 아파. 와, 이거 매운 게 아니고 아프다. 아, 힘들어. 아, 어떡해. 너무 아픈데. 우유. 그냥 약을 사 먹어야 되나 보다.